안녕하세요, 앵두예요. 구독, 좋아요 당장 클릭! 앵두야 안녕. 너 그 버실 유튜버 보성님 알아? 어, 알아. 그 사람 엄청 유명하잖아. 근데 난 그 사람보다 버실 유튜버 개구리님 알려나? 그 사람 좋아해. 스토리 완전 존잼. 뭐? 개구리님? 그 사람 개별로임. 목소리 개구지고 스토리도 개같음. 영상 자주 안 올리고 쭈쭈. 그냥 그 사람 접었으면 당연히 보성님이 짱인데. 응, 근데 취향은 누구나 다른 거잖아. 네 취향만 너무 고집하는 거 아닌가? 그리고 이 정도는 개구리님 뒷담 아니야? 그분도 노력하고 계신데 마냥 그렇게 비난하면 그 사람도 기분 나쁠 거잖아. 너 완전 꼰대네? 솔직히 그 사람 편집 못하는 건 맞음. 보성님보다 구독자도 적어. 그리고 그 사람 개성도 없고. 개성이 없다니. 야, 개구리님 팬 앞에서 그렇게 굳이 개구리님을 까야겠어? 그 사람이 편집을 잘하든 못하든 네 알 바 아니고 네가 할 수 있는 건 그냥 그 사람한테 가서 피드백을 친절하게 해주는 거란다. 네 마음에 안 든다고 욕하고 그러면 누가 너랑 같이 있고 싶을까? 응응, 어쨌든 보성님이 최고. 개구리님 퇴물임. 너가 개구리님 좋아하는 거 보니까 개구리님 수준도 알만하다. 아, 니에 니에. 아무리 너가 개구리님 어쩌고 해도 개구리님은 너보다 훨씬 잘 살고 있으니까 입국다 타셈. 헤헤, 앵두 언니 안녕. 나 오늘 세아랑 게임하고 완전 재밌었어. 아, 세아랑? 뭐야, 둘이 언제 그렇게 친해졌지? 슬슬 짜증나네. 아, 그렇구나. 응, 재밌게 놀아. 아, 그럼 나 세아랑 보톡하러 가볼게. 어, 그래. 아, 요즘 왜 이렇게 쓸쓸하고 외롭냐. 안녕, 나는 계약 악마라고 해. 보니까 너 모아랑 세아랑 친하게 지내는 게 싫지? 어? 계약 악마님, 그걸 어떻게 아셨어요? 눈치 진짜 빠르시다. 근데 왜 님 채팅이 빨간색이에요? 난 진짜 계약 악마니까. 그럼 내가 모아의 기억을 빼앗아 줄게. 모아 기억에서 세아는 없어져. 어? 근데 그런 거 하려고 하면 계약 조건 같은 거 있지 않나? 공짜로는 절대 안 해줄 것처럼 생겼는데.
아, 계약 조건? 만약 너가 나랑 계약하면 세아는 매일 불행할 거야. 세아는 맨날 우울할 거고 예전처럼 절대 못 돌아가. 근데 저 정도면 계약할 만한데? 나한테도 아니고 세아한테 피해가는 거잖아. 그래, 계약하자. 그래, 고맙다. 이제 모아랑 잘 지내봐. 키크크크크크크, 아, 진짜 귀엽기노. 세아야, 안녕. 근데 악마가 맨날 불행할 거라면서 왜 행복해 보이지? 아직 계약 악마가 적용 안 시켰나 보다. 왜 그렇게 웃어? 아니, 저거 사실 내 부계인데 언니가 속을 줄은 몰랐네. 진짜 속네. 저 글씨 빨간색으로 한 거는 내가 유튜브 해킹해서 저렇게 한 거임. 아니, 구라치지 마. 저게 어떻게 네 부계야? 응? 저거 진짜 세아 부계 마장. 근데 앵두 실망이다. 우리 둘이 친하게 지내는 거 싫어한다고 해서 세아가 불행에 처하는데 계약하면 안 되지. 아, 너희가 너무 질투났어. 내가 미안해. 내가 너무 충동적인 선택을 한 것 같다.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뭐라 변명은 불가능하겠지만 정말 미안해. 솔직히 나 같아도 그 상황에선 질투했을 거야. 용서는 해줄 건데 우리 예전처럼 친하게 지내는 건 좀 힘들 것 같다. 응, 알겠어. 근데 너 유튜브 해킹 어떻게 함? 가능하면 유튜브 해킹해서 나 구독자 1억 명으로 만들어줘. 아아, 알겠어. 잠시만. 뚝딱, 뚝딱. 1억 명 됐다! 헐, 진짜 레알 1억 명이네? 사람들이 내가 꼼수 써서 1억 명 된 거 모르게 실시간 뒤로 가기 금지하고 1억 명 유튜버 질문 받아요. 한마디로 Q&A. 헐, 헐, 님 구독자 1억? 어깨 했노? 다 제가 노력해서 얻은 결과랍니다. 여러분도 노력해보세요. 물론 제가 다 잘나서인 것도 있지만. 님들아, 이 사람이 정상적으로 구독자 모았다고 생각함? 어제만 해도 150명이었는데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셈. 하루아침에 1억은 불가능함. What the fuck? 이러다가 조작한 거 들키겠노? 빨리 차단고. 어머, 토끼님, 손이 미끄러져 버렸네요. 그냥 토끼 친구들이랑 풀밭에서 잔디 씹으세요. 근데 토끼님 말이 맞는 것 같은데요? 하루아침에 1억은 불가능하죠. 만약 하루아침에 1억이면 뉴스 나왔겠죠.
근데 1억 명이 아예 불가능한 거는 아니잖아요. 제발 의심 좀 적당히 하세요. 앵두님이 아니라면 아닌 거죠. 맞아요. 미스터 앵스트님이랑 앵디파이님도 1억 명 가뿐히 넘으시는데 왜 저는 안 되나요? 다들 웃기시네 진짜. 여러분, 제가 사실 유튜브를 해킹할 수 있는데 앵두 언니가 구독자 1억으로 만들어 달라고 해서 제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. 지금은 되돌려 놨어요. 야, 새야, 너 바보야? 그걸 왜 말해? 아, 진짜 국내 구독자 1위 유튜버로 등극할 수 있었는데 니 땜시 다 망했어. 어차피 나중에 시간 지나면 다 까발려져서 들킨 건데 뭐하러 구라를 까냐? 나갈 거임, 수고. 아, 짜증나. 여러분, 저 불쌍하니까 찐으로 1억 명 갈 수 있게 구독 좀 많이 눌러줘. 어, 뭐야. 갑자기 진짜 1억이 됐어. 여러분, 저 1억입니다! 응, 이제 아무도 님 안 믿어요. 딱 봐도 불법적인 뭐 그런 걸로 했겠지. 아니, 이번엔 레알 찐이라고요. 됐죠? 와, 드디어 1억이라니. 응, 안 믿어. 네가 1억은 무슨, 에휴. 또 또 구라까네. 구독자 기만 오지노 유튜브 접어랑. 아니, 저는 진짜라고 말했고 믿고 안 믿고는 님들 알아서 하세요. 제가 증거 보여줬는데도 계속 징징거리네. 이번엔 레알이라고 이놈들아. 내가 이 의심병 걸린 놈들을 단체로 싸잡아서 병원에 쳐 넣어야 되나? 응응, 너 구라깐 거 맞아. 네가 구독자 1억이라니 무슨 마라탕에 숙주 안 넣은 소리 하지 마라. 응, 레알임. 믿기 싫으면 믿지 말라니까. 네가 뭔데 나한테 의심하고 난리야. 됐다. 님들 한 번만 더 구독자 주작 어쩌고 입 뻥긋하시면 그 입을 확! 할 거 없으니까 TMI나 풀어. 아, 네. 님들, 저 이거 편집일 기준으로 3월 2일인데 내일 기숙사 입사하거든요. 진짜 걱정되고 떨립니다. 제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요? 이제 고등이라니 말도 안 돼. 이거 올라갈 때쯤이면 학교에서 밥 먹고 있을 텐데 뭐 학교 가면 알아서 하겠죠? 앵두 너는 잘 할 거야. 그랬으면 좋겠다. 이번 모버실 정신 반쯤 놓고 만든 거라서 좀 산만했을 수도 있어요. 앞으로 채팅에 목소리 넣을 거고 이렇게 편집하면 더 제 채널이 재밌어지지 않을까 싶네요. 이제 시청 안 끄면 행복하세요.